지난주에 이제 이준석 그리고 김종혁 전 최고위원 저하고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.
어. 예. 아. 예, 예, 예. 밤에.
<laughs> 30분 정도 이렇게 했는데
예, 예. 김종혁 최고위원과 이준석 의원. 야, 이거 뭐 상성이 안 맞는데.
아이고. 다음에 좀 김종혁 최고위원님 나오시면 한번 여러 가지 물어보세요.
예.
이렇게 한 30분 동안 여러 가지 권력 구도와 한동훈 대표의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 30분 동안 강의를 하더라고요.
어. 예. 음. 음. 누가?
<laughs> 이준석 의원이.
이준석 의원이? 예.
<laughs> 그래서 그거 보고 옆에서 아니 뭐
예. 뭐래요? 미국 가래요? 이준석 의원은 항상 한동훈 때문에 미국 가라고 그러잖아.
아니 그렇게 뭐 적대감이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안 들었고.
장 소장님이 2주 쉬다 오시니까
아, 예.
왜?
말빨이 많이 죽었네요.
왜?
지금 하신 말씀 한 40%도 얘기 안 한 것 같은데요.
왜?
뭐가 있었군요. 예. 그 자리에서.
얘기 들었어요?
저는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지만 들은 게 많아서 왜 다
예.
아, 얘기 들었어요?
안 풀어요?
예.
<laughs> 왜 다 안 풀어?
아니, 다 얘기해 보세요. 무슨 얘기 했었대요, 그 당시에?
아니
김종혁 최고위원하고 이준석 의원 사이에서.
그렇게 폭탄 발언 하세요.
예.
저도 추측이
예.
아,
되는데.
예.
폭탄까지는 아니고.
예.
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죄송해요.
예.
<laughs>
윤 타짜가 얘기해 보세요, 그러면.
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때.
윤 타짜 알죠?
아, 제가 직접 그 자리에 있지 않았으니까.
예.
그
결과적으로는 김종혁 최고위원 입장에서는 이준석 대표의 강의를
예. 예.
조언.
고맙게 또 좋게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얘기들이었다.
어떤 얘기들을 했는데, 이준석 의원이?
뭐 뻔하지 않겠어요?
미국 가라고?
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래서 결론은 이준석 의원이 그 정도로 한동훈 전 대표의 앞으로 정치 행보에 관심이 많으면 두 분이 직접 만나는 게
어, 어,
많지.
제일 좋죠.
어,
네, 많지.
자꾸 주변에다가.
예.
근데 언젠가는 뭐 늦지 않은 시간에 두 분이 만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더라고요.
그렇구나. 예. 그래요?
저는.
뭐예요?
예. 이준석 대표에게도 좀 만나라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
예. 어.
그렇지, 이런 얘기가 나와야지.
<laughs>
예.
<laughs>
부정적이지가 않아요.
어.
저는 뭐 만나죠.
예.
아, 오늘 또
뭐 어렵나요? 뭐.
오.
커뮤니티 뜨겁겠네.
예.
저는 뭐.